大家好,我是西明老师. 오늘 뭐 하는 거예요? 그냥 아무거나 뽑아요. 어, 뭐 이래. <laughs> 오, 긴장감 줘요? <laughs> 가장 기억에 남는 culture shock. Culture shock, 뭐 문화 충격? 어학연수를 가갖고 수업에 들어갔, 들어, 들어갔다가 화장실에 갔는데 화장실이 보통 이렇게 칸이 있잖아요. 이렇게 내 변기, 네 변기, 각각 변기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의 변기 하나가 쫙 있어요. 이렇게 쫙 있고 거기마다 칸막이가 딱딱딱 있어요. 큰 일을 봐요. 야, 얘로 지나가. <laughs> 그러면은 여기서 볼일 보던 내가 난 안 했는데 내 밑으로 이게 뻥 지나가는 거지. 뭐 뭐든지 여러 가지가 한 길로? 한 길로. 화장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卫生间이라고 해요. 卫生间 그러면은 그거는 약간 공중 화장실에 써 있어요. 그래서 위생실. 그래서 뭐 위생적인 공간. 근데 내 방을 卫生间이라고는 잘 안 해요. 그냥 보통은 洗手间. 그래서 손을 씻는 공간. 그래서 洗手间이라고도 하고 卫生间이라고도 해요. 두 가지인데 이 차이가 별로 없어요. 그냥 뭐 하나는 厕所라는 게 있어요. 厕所. 근데 이 厕所는 우리말로 하면 어 비슷해요. 약간 뒷간. 뒷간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옛날 분들이 뒷간 갔다 올게 막 그러듯이 我去厕所 그러면은 나, 나 볼일 보고 올게 이런 거고, 洗手间이라고 하면은 저 사람이 손을 씻으러 갈 수도 있고 큰 일을 볼 수도 있고 작은 일을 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할 것 같지만 厕所 그러면은 음, 딱 봐도 볼 일인 거예요. 근데 그 약간 조금 옛날 말, 뒷간 이런 거. 그런 세, 이 세 가지가 있어요. 아무거나 쓰면 돼요. 근데 뒷간은 쓰지 마세요. 젊은 사람들 가갖고 뒷간 있나요? 뭐 약간 이상하잖아요.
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